안녕하세요. 계수일주의 병오년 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계수는 샘물이고 우로에 해당됩니다. 봄비에 해당이 되죠. 하늘에서는 비에 해당되고 동물로는 박쥐에 해당됩니다. 이 박쥐는 또 야행성이죠. 성격이 차고 냉정하죠. 그리고 계산이 굉장히 빠릅니다. 자존심이 강해가지고 지는 것을 싫어하고 두뇌 회전이 빨라가지고 아주 머리가 비상합니다. 임기응변에 아주 능한 그런 사람입니다. 계수는 일주가 굉장히 강한 것 같은 병오년에 아주 좋죠. 돈이 되는 운이고, 근데 이제 이 자체로 보면은 병화는 하늘의 태양인데 하늘에서 비가 오면 어떻게 됩니까? 태양의 빛을 막아버리죠. 그러면은 온 세상이 깜깜해가지고 어두워지잖아요. 그죠? 빛을 가려버리니까 주변 사람한테 원망을 듣는 그런 형상이죠. 반면에 이제 이 병화 입장에서는 안 좋지만은 계수 입장에서 보면은 이거는 아주 추운 겨울이잖아요. 겨울에 따뜻한 태양을 보니까 온몸이 녹아내리고 살맛나는 그런 운이죠. 그래서 재물도 되고 또 이제 처도 되니까 처의 덕이 있는 그런 운입니다. 사주에 신금이 있으면은 이 병화하고 합해가지고 탁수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쓸모없는 물이 돼버리죠. 제구실을 못하는 운에 해당이 될 수 있겠죠. 반면에 또 계수가 약한 중에 강한 병화가 들어오면은 이 물 자체가 쫄아들어 버리죠. 물이 쫄아들어 가지고 제구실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돈도 날아가고 재물도 날아가고 또 자기 자신은 존재가 없어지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아주 안 좋게 작용을 하겠죠. 계수가 병오를 보면은 정재와 편재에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물하고 관련된 일, 또 여자하고 관련된 일, 사업하고 관련된 일, 이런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또 이제 하나 다 첨가를 하면은 쟤는 관을 시행해 주니까 직장이나 또 이제 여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관을 시행해 주니까 남자를 만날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되겠죠. 이제 길운으로 작용하면은 재물이 풍족해지고 또 결혼도 할 수 있고 부동산 매입, 또 투자, 사업으로는 성공할 수 있는 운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기회를 포착하고 또 승진, 이성 문제, 수험생은 합격을 합니다. 학생은 성적이 향상이 되겠죠. 흉운은 부부 이별수가 있고 또 손재, 사기, 뇌물죄, 우환, 이성으로 인해 망신을 당하고 또 횡령, 투기, 낙방, 처로 인해 명예훼손되고 부모 건강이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계축일주입니다. 계축일주는 축오는 항상 탕화, 귀문관살, 또 원진살도 되죠. 그래서 이럴 때는 마음 안정이 안 되니까 우울증을 조심해야 되고, 우울증 걸리면 극단적인 생각을 한다 그랬죠. 축 자체는 관대에 해당되고 화개살이죠. 지장간에 관인상생을 하고 있죠. 이 계축일주는 성격이 우직하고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죠. 그래도 이제 명예욕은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축은 토지 많은 해자축 해가지고 겨울 수왕절에 해당되는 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가 통근을 하고 있죠. 축은 아주 꽁꽁 얼어붙은 동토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계수 자체도 차가운데 축은 더 차갑잖아요. 따뜻한 병오를 만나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좋죠. 굉장히 좋은데 재물이냐 그런 건 좋은데 단지 이게 탕화살이기 때문에 너무 차가운데 뜨거운 게 오면은 반드시 탈이 나게 돼 있거든요. 앞도 안 보이고요. 무슨 일이 발생을 하느냐. 여기는 또 정계충이 되고 또 신정충도 되죠. 신정충도 되고 또 병신합수도 됩니다. 병오 자체가 이 자체가 정화가 굉장히 뜨겁잖아요. 뜨겁기 때문에 이 꽁꽁 얼어붙은 동토를 미온지토로 온토로 바꿉니다. 그런 것 때문에 이거 활용할 수 있는 땅이잖아요. 이제 쓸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때까지는 꽁꽁 얼어가지고 나한테 뭡니까? 이게 편관이잖아요. 편관은 여자한테는 이 남편도 되죠. 남편도 되고 또 남자는 직장도 되고 명예도 되잖아요.
또 자식도 되고. 자, 이때부터는 이제 자기 자신이 스스로 움직일 수 있는 능력이 되는 사람이에요. 자기 능력을 개발해 가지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이 됩니다. 근데 단지 이제 그 일을 시행하는 과정에서 요거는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죠? 부부간에 이제 갈등도 있을 거고 또 번민도 많이 하는 그런 운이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조심하면은 다 좋은 운으로 흐르게 됩니다. 또 계묘일주입니다. 계묘는 장생지에 해당되죠. 그리고 또 장성입니다. 장생지에 장성을 가지고 있는 주관이 굉장히 강하겠죠. 엄청 바쁘게 움직이는 그런 거죠. 묘는 식신이잖아요. 열심히 뛰기만 하면은 돈은 되거든요. 그리고 또 이 묘가 천을귀인에 해당되죠. 수가 차가운 계수기 때문에 묘도 어떻습니까? 수하고 목이 연결된 그런 일주죠. 그러니까 따뜻한 기운을 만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계수는 일지에 천을귀인을 깔고 앉아가지고 이 식신 천을귀인이잖아요. 그래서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다. 지혜가 아주 총명하고 또 다정다감하고 여자 같은 경우는 아주 여성스럽겠죠. 남자들한테 인기가 많고 선한 마음의 소유자입니다. 상관이 합되죠. 상관은 여자한테는 자식이다, 그죠? 자식이 이때는 이제 여자가 생겨 결혼할 수 있는 운에 해당되겠죠. 또 이거는 이제 식신은 얼기충이니까 식신은 딸이다, 그죠? 딸은 가지만은 아들은 연애를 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계사일주입니다. 자, 계사일주도 임오일주하고 마찬가지로 여기는 정관이 들어있고 정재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재관쌍미격이라고 했죠. 재관쌍미격은 무조건 일주가 강하면은 무조건 재물운이 좋은 사람입니다. 또 이 자체가 천을귀인이죠. 태지고 지살입니다. 자, 지살이니까 이 지살제잖아요. 그죠? 지살제이기 때문에 이런 사람은 무조건 외국 나면 돈 잘 벌어요. 또 외국 나가면은 이게 천을귀인이기 때문에 무조건 도와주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외화벌이 하는 게 제일 좋죠.
외국 나가면 또 인기도 좋아요. 자, 이 말을 잘 안 통하잖아요. 안 통하더라도 다 전부 다 주변 사람이 도와줍니다. 그쪽 사람이. 특히 여자일 경우에는 여기 또 무토가 들어있잖아. 정관. 정관이 들어있게 되면 남자들도 많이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일주입니다. 그래도 이 재를 깔고 있으니까 돈 계산이 굉장히 빠르지요. 학교 다니면 산수를 잘한단 말이에요. 수학을 잘한단 말이에요. 이 계수는 처세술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보기에는 겉으로는 굉장히 약하게 보이나 내면적으로는 아주 강하거든요. 이런 사람은 절대 손해볼질 않습니다. 화가 화잖아요. 화기 때문에 화가 왕할 수도 있죠. 근데 이제 이 경금이 나한테는 인수인데 경금이 녹아내릴 수가 있죠. 경금은 인수니까. 자, 인수는 뭡니까? 인수는, 자, 이런 운이 들어오면은 특히 엄마가 살아계시는 것 같으면은 엄마 건강이 안 좋겠죠. 또 문서가 상할 수 있죠. 그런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 남녀 불문하고 자기하고 인연이 되는 사람은 첫째는 돈이 있어야 됩니다. 또 재니까 돈만 있으면은 나이 불문입니다. 그리고 남자 같으면은 연상의 여자도 가겠죠. 또 연하도 될 수 있고, 이런 사람 여자 같은 경우는 연하 남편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이 불문하고 결혼할 수 있는 그런 일주에 해당됩니다. 계미일주입니다. 계미일주는 자기 묘지에 앉아있고 화개입니다. 너무 조열된 땅에 앉아 있거든요. 그래서 계수가 줄어들 위험에 처해 있죠. 갑목의 묘지니까 상관의 거지요. 그래서 자식의 묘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지지가 천간을 충해요. 그럼 이건 뭡니까? 하극상이거든요. 그런 기질이 굉장히 강합니다. 또 이 자체가 전부 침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말을 하더라도 콕콕콕콕 찌르는 말을 잘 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이 상처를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경우에 해당됩니다. 병오년에는 오미가 또 합이 되죠. 종재격으로 된 것 같으면은 아주 좋겠죠. 근데 계수가 약하면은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이 자체가 이제 편관이기 때문에 성격이 아주 고지식하죠. 항상 자기는 이 일주가 약하면 주변 사람한테 피해를 입는다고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일주가 약하면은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일주가 강해야 이 많은 재를 감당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일주가 강한 사람은 올해 운이 굉장히 좋은 운으로 해당됩니다. 계유일주입니다. 계유일주는 병지에 해당되죠. 장성이고 표신살에 해당이 되고 또 이거는 나체도화에 해당됩니다. 이게 술잔처럼 보이죠? 술잔에 술이 가득 채워져 있는 그런 상이기 때문에 술을 잘할 수 있습니다. 또 술을 잘하면은 또 원래 주색에 빠질 수가 있거든요. 자자도하기 때문에, 그리고 또 나체도화에 해당이기 때문에 그럴 수 있습니다. 올해는 이 병하고도 합이 되고 또 이 병하고 충이 되고 정하고도 충이 되고 이 일주가 강하면은 얼마든지 그걸 받아들일 수 있죠. 자, 이게 재니까 일주가 가면 재물운이 굉장히 좋아지겠죠. 병신합술 하니까 돈하고 문서하고 합이 되죠. 일주가 약하도 안 좋은 중에 병신합 해가지고 술을 만들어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돈하고 문서하고 만약에 이제 금전적으로 쪼달리는데 부동산을 팔아가지고 어느 정도 해결이 되고 여유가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운입니다. 강한 것 같으면은 무조건 좋은 운이 되죠. 좋은 운이 되는데 부동산을 매입을 할 수 있는 운이고, 부동산을 매매해 가지고 이제 돈이 들어오는 운이잖아요. 돈이 들어오더라도 전부 다 나가버리는 그런 운입니다. 또 유는 요도도 되고 생식기도 됩니다. 생식기, 그리고 이 이제 세균에 해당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생식기에 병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계해입니다. 자, 계해는 제왕이고 지살입니다. 계수는 조그만한 샘물이죠. 근데 지지에 해수를 가지고 있으면 아주 큰 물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조그마한 논의 그 도랑이라 그러죠. 해수를 보면은 도량이 돼버립니다. 아주 넓은, 마음이 넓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스케일이 크고 참을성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죠. 또 지혜가 아주 절충한 사람입니다. 또 이종의 해중에 상관을 가지고 있으니까 말하는 능력이 뛰어나겠죠. 또 무게 암합을 하고 있습니다. 무게 암합을 하고 있으니까 관하고 합이 되어 있는 그런 거죠. 그리고 또 해수는 지살이니까, 지살관이니까 항상 어디로 가다 여자 같은 경우에 남자가 있겠죠. 또 이런 계일주는 무게 합이 무정지 합이잖아요. 그래서 정 없는 합이기 때문에 절대 이런 사람은 정을 깊이 주지를 않습니다. 해수는 천문에 해당되기 때문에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지혜를 가지고는 선견지명이 있다고 봐야 되겠죠. 병임충이 되니까 임은 겁재고 병은 정재에 해당됩니다. 자, 이럴 때는 운이 안 좋게 작용할 때는 겁재는 뭡니까? 겁재는 내 주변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내 돈이 틀릴 수도 있는 운이죠. 일주가 굉장히 강한 것 같으면은 주변 사람을 도움을 이래 가지고 내가 돈이 재물운이 들어오는 그런 형국에 해당됩니다. 이상으로 계수일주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